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이천시는 지난 이십삼 일 저공해 조치 명령 심의를 위한 이천십구 제일 회 이천시 규제개혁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개최된 이번 이천 규제위에서 심의한 안건은 특정 경유자동차의 소유자에게 저공해 조치 명령을 삼 개월 안에 이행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규제위는 의무사항 심의를 위해 새로운 민간위원 다섯 명을 섭외하고 다섯 명의 임명직을 제외한 민간위원을 여섯 명에서 일곱 명으로 늘렸습니다. 이번 규제위는 시민들의 불편 해소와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합니다. 이대직 이천시 부시장은 자체법규 규제 강화와 개선이 시민의 삶과 지역경제에 미칠 영향을 고민하고 해결해 나갈 것이라며 규제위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이천시 규제위는 앞으로 민생 규제혁신 아이디어 공모 심사, 자치법규 정비를 위한 규제 입증 책임제 적용 등 다양한 역할을 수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